르세라핌의 이브 푸시케. 이브 푸시케. 푸른 나무의 수영. 푸른 나무의 수영.
고대 승리로 일단 마무리가 됐습니다.
나 진짜 응원가 몰라.
제목을 말해요. 연대만 찾고 있어.
응원가가 있긴 해? 응원가가 있긴 해? 사랑한다.
하늘 끝까지랑 사랑한다는
연대. 정답.
아니 시작 아니죠, 시작.
시작!
연대.
어, 뭐야?
원시림.
정답.
몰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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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대 민족의 아리랑.
정답!
응원가야 이게? 이게 응원가예요?
응원가 아니에요.
아, 아니지. 아, 나 이거 아까 들어봤는데?
아, 그래.
가수도 맞춰야 되는 건 아니죠?
채우고 싶어 아주 작은 뒤척임도
옛날 노래인데?
옛날 노래인데?
연대 너의 하루.
아니에요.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고대 주문.
아, 동방신기 노래는 맞지만.
노래 찾기 안 돼요.
네.
나도 생각했는데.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연대. 서시.
오, 정답!
몰라. 연대 응원가를 모르겠어. 고대. 고대 연세치킨.
맞습니다.
뭐야 저거.
연세치킨 연세치킨.
고대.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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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심장이 뛰네. Get it like boom boom boom, get it like boom boom boom.
고대. 르세라핌의 이브 푸시케. 이브 푸시케. 푸른 나무의 수영. 푸른 나무의 수영.
연대. 르세라핌의 이브 푸시케 그리고 신수영. 신수영.
연대. 이브 푸시케 그리고 푸른 바다의 전설.
땡.
연대 이브 프시케 그리고 푸른 고래의 수영?
고대 이브 프시케 그리고 푸른 푸른 나무의 숙명?
동현이 형.
이 노래 진짜 좋아하는데. 나도.
맞는 거 같아. 맞는 거 같아.
이브, 푸시케 그리고 푸른 수염의 아내. 내가 수염 맞잖아, 내가.
잘했다. 아, 잘했다, 잘했다.
수염 맞잖아.
아, 네. 정답. 아, 고대 뱃노래.
정답입니다.
고대.
고대 먼저, 고대 먼저 했어.
먼저 했다. 하늘 끝까지.
연대. 연세야 사랑한다.
맞습니다.
아, 그래.
나이스.
내가 연대 거만 봤어.
몇 대 몇이야 지금? 뭐야? 나 이거 들어봤어. 나 들어봤어.
고대. 박효신의 야생화? 미안하다, 내가 이걸 잘하네.
푸른 나무의 수영.
고연전 경험은 작년 한 번 경험을 해봤고요. 약간 그래도 아이스하키를 한 사람이라면 고연전이 다 꿈일 텐데 그런 꿈의 무대에서 등판을 밟고 또 승리를 할 수 있다는 것에 되게 영광스러웠고 되게 뜻깊었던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제 작년에 한번 연고전을 했었는데 일단 그 링크장 안에 학우분들로 꽉 차다 보니까 진짜 되게 잊지 못할 정말 추억이고 되게 뜻깊은 그런 날이었습니다.
작년에 고연전 한번 봤는데 그때 형들 4대1로 이기고 다 같이 어깨동무하고 뱃노래하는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경기전 어렸을 때부터 많은 게임 봤는데 작년 게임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 작년에 져서 이제 올해 했으니까 올해도.
아, 뭐 4대1.
막상 얼음판에 들어가면 응원가는 잘 안 들리는데 저 그때 좀 기억에 남았던 건 저희 그 작년 고연전 때 그 침묵의 민족의 아리아 벤치 이제 다음 시프트 기다리다가 들어서 되게 전율이 느껴졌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저는
게임에 되게 포커스하니까 네, 저는 응원가는 근데 잠깐 이제 경기가 멈췄을 때 고대 응원가가 좀 더 잘 들리더라고요. 그때 뭐 고대 측에서 연 거라서 고대 측 스피커가 좀 더 컸는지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아쉬웠어요. 뱃노래 준비해. 긴장도 많이 되고 설레기도 하고 떨리기도 할 것 같은데 자신 있게 해왔던 대로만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다.
일단 응원해주시는 고대 학우분들이나 저희를 응원해주시는 또 다른 분들이 계시다면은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만큼 많이 응원을 해주셔서 꼭 필승 전승 압승 할 거기 때문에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응원할 때 꿀팁은 작년에 저도 정기전을 본 입장으로서 사실 들어가면 각 학교의 응원가랑 스피커 소리가 너무 커서 옆 사람한테 말하는 것도 잘 안 들릴 정도이기 때문에 그냥 음악 나오는 대로 즐기시는 게 제일 큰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저희 지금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재밌게 노래 부르면서 같이 춤추고 놀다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대랑 같이 해서 재밌었고 정기전 때도 같이 멋진 무대 할 테니까 결국은 고대가 이길 거긴 하지만 많이 관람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2회 연고전 아쉽게 졌는데 뭐 정기전 이긴 이기니까 와서 많이 응원해 주시면 더 열심히 해서 연대가 이기고 노래 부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